이천이십 년 올 한 해도 자원봉사 현장에서 애써주신 자원봉사자 여러분들께 진심을 담아 감사를 전합니다. 코로나십구의 감염 우려 속에도 열악한 환경에 놓여있는 이웃을 위해 방역과 구호물품 전달에 애써주시고 수해와 산불, 태풍 등 재해 현장으로도 한달음에 달려가 이웃의 마음까지 보듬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값진 노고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지금보다 나아질 내년을 희망으로 품으며 자원봉사자님 한 분 한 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언제 끝날지 모르는 전 세계적 재난 사태에 모든 일상은 멈췄고 사람이 사람을 두려워하는 언택트 시대로 만들어버렸습니다. 하지만 늘 그랬듯이 자원봉사자는 멈추지 않았고 육만 사천 자원봉사자의 하나된 힘으로 또 한 번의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공포가 확산되던 지난 삼월, 마스크 구입이 어려운 소외된 이웃을 위해 오백여 명의 자원봉사자가 열흘 밤낮으로 힘을 모아 육천백여 개의 천 마스크를 울주군 전역에 긴급히 지원하였고, 수많은 자원봉사단체들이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방역활동을 펼쳤으며 함께 이겨내자는 염원을 담아 구호물품을 전했습니다. 잠시 움츠렸지만 피하지 않았습니다. 나보다 힘든 이웃이 있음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많은 자원봉사단체들이 어려운 이웃에게 생필품과 밑반찬, 간식을 지원하였고 또 집안일을 도우며 마음까지 어루만져 주었습니다. 매년 시행하던 행복한 보금자리 사랑의 집수리 사업을 올해는 삼백육십오 편안한가 맞춤형 집수리 사업과 병행하여 안전바 설치, 화장실 개선, 높은 문턱 제거 등 작업치료사를 통하여 대상자의 필요를 적극 반영함으로써 열악한 주거 환경을 개선하였고 삼백육십오 일 안전하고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행복한 집을 선물했습니다. 오늘 힘들어도 함께하면 내일은 웃을 수 있기에 우리는 오늘도 이웃의 안부를 묻습니다.
여느 해보다 잦았던 재해로 힘들었던 이천이십 년. 산불과 수해, 연이은 태풍이 할퀸 그 현장으로 자원봉사자들은 한달음에 달려가 이웃의 아픔까지 나누었습니다. 일상에 산재한 여러 위험으로부터 나와 우리를 지키기 위하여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자원봉사자의 희생은 이천이십 년에도 안전한 울주, 진정으로 살맛나는 울주를 만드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를 안녕한 공동체로 만들기 위하여 소외된 곳, 그늘진 곳으로 찾아가 자신이 가진 재능을 나누며 마음을 전하는 자원봉사자들. 그 정성스러운 손길은 어두운 바다를 밝히는 땅끝의 등대처럼 그렇게 울주를 묵묵히 지켜주었습니다. 나눌수록 더 크게 자라나는 사랑의 힘. 우리는 그 힘을 믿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면 마스크 봉사활동, 그리고 방역 드론 봉사활동, 또 재해로 인한 낙하 봉사, 그리고 침수된 지역의 그 집수리 봉사 등 여러 가지 봉사를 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따뜻한 마음이 전할 수 있도록 센터에서는 열심히 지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모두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지역사회를 위해 기꺼이 후원해주신 기업과 그 후원을 가가호호 전달하기 위해 애써주신 수많은 자원봉사자 여러분 덕분에 울주군은 이천이십 년 한 해도 온기로 가득합니다. 안부를 묻는 울주, 안심하는 울주, 안전한 울주. 안녕한 울주를 만드는 자원봉사자 여러분, 이천이십 년 서로 돌아보고 함께 돌보며 묵묵히 이겨내준 여러분들이 있기에 희망의 봄은 그렇게 우리에게 다시 찾아올 거라 믿습니다. 자원봉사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